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봉크 소식 전해 보겠습니다. 봉크 상승 추세에 나왔다, 그쵸? 2288원 기록하면서 2%가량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찐 반등을 이어나가는 봉크인데요. 차트 전문적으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업비트 차트를 봤을 때 N자형 패턴이 보이면서 이런 식으로 날아가는 패턴을 그리고 있죠. 현재 전고점 라인에서 봉착하고 있지만 더 뚫고 올라간다는 그런 패턴을 그리고 있는데요. 관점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레이딩뷰 차트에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봉크는 상장 가격 이후에 계속해서 하락 매물들이 쏟아지면서 달리 이슈가 없었기 때문에 하방 추세선을 이어나갔죠. 자, 하락이 끝나고 이제는 위로 상방으로 들어올리는 차트가 만들어지는데, 자, 이렇게 하락 추세선이 끝나고 위로 올라오게 되는데, 자, 그러면 상장 이후에 왜 지금 하락했느냐? 그게 중요하겠죠. 상장 가격에 많은 분들이 지금 물려 계실 겁니다. 달리 수익권이 없었죠. 계속 단타질 구간도 없었습니다. 계속 밑으로 하방으로 흘러내렸기 때문인데요. 이제는 세력들이 매수를 다 끝냈기 때문에 위로 올릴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고 분석을 할 수 있고요. 자, cup and handle 패턴도 보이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컵을 만들고 컵 손잡이를 만들고 나서 이런 식으로 발사 쏘게 되는데요. 자, 컵 크기만큼, 하락분만큼 상승분을 주는 전형적인 cup and handle 패턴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돌아 올릴 것이다. 그래서 포기하지 마시라. 이거 손절하면 진짜 큰 코 다칩니다. 여러분들 손절할 타이밍이 아니라 지금은 추가 매수 받아버릴 그런 절호의 자리라고 볼 수 있죠. 자, 이제는 끝. 하락분이 끝났고 상승분을 준비 중이잖아요. 이렇게 하락 나오고 매물대 쌓고 다시 상승 주는 전형적인 이 패턴인데요. 앞에 시바이누 말씀드린 것처럼 똑같은 패턴이 이어져요. 똑같이 흘러가기 때문에 정답지 다 드립니다. 자, 일봉으로 지금 가보죠. 일봉상 지금 고점에서 빌빌거리고 있죠. 당연히 고점에서 빌빌거리겠죠. 여기가 박스권이기 때문입니다. 박스권을 뚫어줘야지만 위로 더 날아갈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박스권에서 봉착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박스권 상단을 뚫어야지만 이제 더 올라갈 수가 있겠죠. 박스권 여기를 뚫어줘야 됩니다. 시원하게 뚫어줘야 되는데 거래량이 빌빌거리며 밑으로 또 빠질 가능성이 농후하다라는 것이고요. 자, 뚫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뒤도 돌아보지 말고 풀매수 때려야 되는 그런 인생 타점 또 나오는 것입니다. 왜? 찐 바닥 있잖아요. 지금 여기 제가 라인 그려놓은 거는 이 전 고점과 전 저점 여기를 찍었고 여기 여러 번 찍었죠. 여기를 제가 설명드리는 이유고요. 자, 4시간 봉으로 내려와 보겠습니다. 4시간 봉상 차트는 참 좋아요. 자, 쌍바닥 만들고 올라온다. 자, 이런 식으로 올라오고 있죠. 자, 쌍바닥 만들고 올라왔다는 것은 찐 바닥을 그렸다라는 것을 의미하고요.
여기가 찐 바닥이기 때문에 이제 올라올 타이밍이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죠. 자, 하지만 저는 꺾인다고 말씀드렸어요. 여기를 시원하게 뚫어줘야 되는데 거래량이 슬슬슬슬 빠지고 있죠. 자, 4시간 봉상 거래량 빠진다면 여기 구간 추세선 맞고 이런 식으로 다시 올라가지 않겠느냐라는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잘 해야 됩니다. 실시간으로 봉크 분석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또 내가 내 종목 물려서 저기 위에 내 종목 평단가가 엄청나게 높다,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저희 구독자 소통방에서 다 개개인에 맞게끔 피드백 다 드리고 있습니다. 참여 방법 어떻게 한다고요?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열어놓죠. 문자로 구독하셨다고 구독 두 글자 찍어주시면 여러분들 아, 구독자구나 하고 제가 소통방 입장과 개개인의 평단가를 여쭤볼 거예요. 개개인 평단가 알려주시면 그 맞게끔 개인 피드백을 드리고 있어요. 자, 개인 피드백 드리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누구는 여기서 샀고, 누구는 또 여기서 샀고, 누구는 살려고 준비 중일 거예요. 사람마다 상황이 다 다르고 자금도 다 달라요. 근데 영상에서는 참 잡아드리기가 어렵습니다. 거의 불가능하죠. 사람마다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이요. 그래서 상황에 맞게끔 제가 피드백을 드리고 있는 이유고요. 지금 매수 타이밍이라고 설명을 드렸지만 또 물려 계셔갖고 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나 마이너스 50%다, 마이너스 80%다 하시는 분들도 제가 전략적으로 수익권 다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는데 100% 무료로 제가 재능 기부하고 있단 말이에요. 달리 뭐 조건 없어요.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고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과 재밌게 매매해보고자 만든 그런 재능 기부 형태니까 소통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떻게 한다고요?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뚫어놨습니다. 구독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1시간 봉으로 내려와서 차트 좀 더 자세히 보자고요. 차트 1시간 봉으로 내려왔을 때, 자, 1시간 봉으로 분명히 꺾이고 있죠. 자, 제가 올라간다고 말씀 안 드렸고 이렇게 추세선 맞고 이런 식으로 갈 것이라고 설명드린 이유는, 자, 쐐기형 패턴을 만들 것이다 라는 것인데요. Ascending triangle 이런 식으로 패턴을 만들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들어 올렸죠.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꺾이고 이런 식으로 안에서 봉착하면서 저점을 곧 점점 높이고 고점은 한쪽으로 모이는 전형적인 ascending triangle을 만드는 것을 볼 수 있는데, ascending triangle 이렇게 올라가다가 한 방에 뚫고 올라갑니다. 자, 앞에 제가 봉크 하기 전에 시바이누 했죠. 시바이누 똑같이 이런 차트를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밈코인의 대표 주자들이기 때문에 봉크도 시총이 낮지 않습니다. 시바이누만큼 시총이 높기 때문에 쳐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저는 희망을 버리지 마시고 요거 상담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무료 상담 드리고 있으니까 10원짜리 한 장 뭐 받을 생각이 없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소통방 들어오셔서 제가 재밌게 매매하는 방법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매일 저와 계속 매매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 거 현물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저희 구독자 소통방에서만 말씀드리는 거 있는데요. 제가 매일 단타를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단타하면서 여러분들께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 이렇게 아침 9시에 급등 주는 급등 경주마들 제가 미리 잡아드리고 있어요. 저희 구독자 소통방에서 차트 분석 기반 하에 재단에서 이야기가 나오는 게 있단 말이죠. 그런 비밀스러운 정보들을 여러분들 영상에선 다 풀어드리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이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는 거고요. 자, 아더 종목 저도 실제로 지금 포지션 들어가서 수익 보고 있고요. 아더코인 5,480만원 매수를 했습니다. 자, 오늘 8시 반에 매수를 했고요. 자, 지금 현재 수익 보십시오. 144% 지금 수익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 지금 7,900만원 수익이 났어요. 뭐 제 자랑 좀 했지만 여러분들 이런 수익 볼 수 있는 자리를 제가 실시간으로 짚어드리고 있단 말이죠. 자, 이런 거 한 번씩만 먹어도 엄청나게 수익 급등하는 거, 늘어나는 거 시간 문제라는 거죠. 자, 단돈 뭐 100만원 이렇게 작은 금액으로 제가 말씀드린 거 1억 만들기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자 실시간 방에서 이런 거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소통받으면서 재밌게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소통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유료 아니냐고요? 돈 안 받습니다. <laughs> 유료로 뭐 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께 10원짜리 한 장 뭐 받을 생각도 없습니다. 제가 바라는 거는 좋아요 하나씩, 구독 한 번씩, 뭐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는 거 뭐 어렵지 않잖아요. 1분 정도만 투자하셔갖고 여러분들 수익 보시는데 도움을 진짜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현재 시간 골렘 추천드렸고요. 아침에는 아더 추천드려서 시원하게 수익 받습니다. 저는 무조건 차트 기반 하에 차트 분석하면서 매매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근거를 반드시 적어드려요. 이런 근거도 없이 매매 추천하시는 분들 진짜 안 됩니다. 책임감이 없는 거예요. 최소한의 근거를 내드리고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창법 방법 간단합니다. 상단에 제 번호 띄워드리니까 뭐 전화 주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제가 실시간으로 매매하고 있죠. 매매할 때는 전화 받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구독 문자로 두 글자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자, 구독했다고 표시를 해주셔야 제가 알겠죠. 자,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입니다. 자, 구독 두 글자 보내주시고요. 이 단타 종목과 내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대응 방법, 종목, 평단가 이런 거 보내주시면 무료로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시면 되겠네요. 또한 구독해주신 분들께, 모든 분들께 선물 드리고 있어요. 자, 차트 매매 기법 총정리집입니다. 자, 이거 자료 제가 5년 동안 노하우를 다 녹여놨단 말이죠. 여기다가 그 노하우 싹 다 들고 가십시오. 자, 차트 보는 방법부터 제가 설명드린 거 이해 안 간다, 단톡방에 설명드리는데 그런 거 이해 안 간다, 요 자료 보시면 전부 다 이해 가니까 보시고 도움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구독자 소통방에서 뵐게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소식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